와, 큰일 났다. <laughs> 할로윈 이벤트 얼마 안 남았어. <laughs> 빨리 고대섬으로 가야 되거든요. 이번에 생긴 로드를 만들러 갈 건데 제가 좀 늦게 알아가지고 급하게 만들러 가는 중이에요. 저를 응원한다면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좋아요 꾹.
와, 도착했다. 일단 요거 타고 나서 점프! 아, 잠깐만. <laughs> 너무 낮잖아. 다시 올라가야 돼. 로드를 만들러 가야 되기 때문에 폭포 안쪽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로 아래로 슝! 짠! 요렇게 지하로 내려왔고요. 여기에 고대 기록 보관소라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쪽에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가보자. 도착했죠? 여기 첫 번째 보이는 이 로드인데요. Necrotic Rod라고 해서 할로윈 때 만드는 거예요. 재료는 아래 세 가지가 있는데 조금 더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필요한 건 이 피의 뼈거든요. 황량한 깊이 소금풀에서 상귀네 로드를 가지고 사냥을 하다 보면 잡을 수가 있는 건데요. 이 돌연변이를 구하려면 이 상귀네 spire라는 로드가 있어야 됩니다. 오, 뭐야, 칼소리나. <laughs> 이 로드를 구하려면 admin 이벤트 중에 저주 있죠. 저주 타임에 언더그라운드에 가서 천만 원에 구매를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붉은 무서운 해골입니다. 요거는 Frightful Red Zone에서 사냥을 하다 보면 구할 수가 있고요. 마지막은 저주받은 해골 내시입니다. 할로윈 마을에서 스켈레톤 내시를 잡은 다음에 감별을 해도 얻을 수가 있는 물고기고요. 이렇게 재료를 다 모은 다음에 제작대에 와가지고 피해뼈 다섯 개, 붉은 무서운 해골 두 개, 저주받은 해골 내시를 가지고 이렇게 제작대에 오면 되고요. 사양을 보면 유인속도 팔십이, 행운 백사십삼, 컨트롤 영 점 영오, 탄력성 육십육, 최대무게 사백 톤입니다. 그리고 특별 능력이 있는데요. 삼십 퍼센트의 확률로 necrotic 돌연변이가 있는데 요건 십사 점 사 배 가치를 올려주고요. 그리고 십삼 퍼센트 진행 속도가 있고 이 초마다 컨트롤바가 십 퍼센트 줄어들면서 진행 속도와 탄력성이 십 퍼센트씩 증가하게 돼요. 아무튼 어려운 물고기일수록 점점점 진행 속도가 빨라지기 때문에 더 쉽게 잡을 수가 있고, 거기다가 necrotic 돌연변이까지 뜬다면 많이 비싸게 팔 수가 있겠죠. 마지막으로 돈은 육십육만 원이 필요한데요. 요거를 한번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 구했다. <laughs> 구했다, 구했다. <laughs> Necrotic Rod 한번 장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있고 즐겨찾기 하고 장착. 두둔 두둔 두둔. <laughs> 와, 이거 뭐야, 얼굴 넷인가요? 붉은 환한 넷인가요? <laughs> 일단 넷이 뼈인 것 같은데 이렇게 붉게 물든 뼈에다가 척추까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어쩌면 지금 할로윈 이벤트 때만 구매할 수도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아, 붉게 붉게 물드는 거 너무 멋있다. 여러분들도 혹시 이 로드 얻었나요? <laughs> 어떻게 잘 사용하고 있나요?
아무튼 모겜티비는 오늘 이렇게 만드는 걸 성공을 했고요. 한번 요 로드를 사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행 속도는 역시 플러스 십삼 퍼센트라고 나와 있고요. 어? 방금 전에 붉게 빛나면서 삼십사 퍼센트로 올라갔어. 그리고 자세히 보면요, 이 초가 지나면서 컨트롤 바가 바로 줄어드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아무래도 조금 더 어려운 물고기를 잡아봐야겠는데?
좋아요 꾹.
오, 그래, 이거야. 마이너스 오십칠. <laughs> 이거 한번 잡아볼 텐데 이 초 지나니까 오, 올라갔어. 진행속도 올라갔어. 오, 또 올라갔어. <laughs> 야, 계속 올라가는데 오, 괜찮다. 이 정도면 좀 잡을만 할 것 같은데요? 이렇게 낮은 등급의 물고기는 금방 쉽게 잡을 수 있으니까 크게 상관은 없고요. 오, necrotic까지 붙으니까 괜찮은 것 같은데 지금 이렇게 사용을 해보니까 추천 인챈트는 축복받은 노래나 헤라클레안 요런 거 쓰면 좋을 것 같고, 코즈믹은 오버클럭이나 시프린스를 사용하면 어떨까 생각이 들거든요. 한번 인챈트를 해보겠습니다. 저는 일단 숭고한 relic을 이용해서 헤라클레안을 뽑아보도록 할게요. 오, 나이스. 떴다 떴다. <laughs> 제가 이걸 선택한 이유는 컨트롤 바가 커질수록 좋을 것 같아서이고요. 그리고 코즈믹은 오버클럭이나 시프린스 먼저 나오는 걸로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오케이. 오, 오버클럭이 먼저 나왔네. 아, 진행속도 오 퍼센트 더 더해졌습니다. 그러면 요걸로 한번 물고기를 잡아보도록 할 텐데요. 마이너스 이십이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올라가면 마이너스 사가 됐고요. 플러스 십오? 플러스 삼십칠? <laughs> 근데 이게 진행속도 올라가는 것도 좋지만 요 컨트롤 바가 점점 작아지는 거 보이나요? 이렇게 이렇게 이 초가 될 때마다 점점 줄어들고, 그리고 진행 속도는 올라가기 때문에 속도가 어마무시하게 빨라지는 것 같아요. 지금 이백이십까지 올라갔거든요. 와, 장난 아니다. <laughs> 물고기가 이 안에 들어오면 막 지나가. 오, 나이스인데 어쩌면 어려운 물고기들도 금방 쉽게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여러분들은 이 로드 어떤 것 같아요? <laughs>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게요. 그럼 안녕! 무바!